원귀 였던 김수홍은 어떻게 귀인이 될 수 있었나? 줄거리 알려줌. 신과함께-인과 연 편. 여기 죽은 사람의 영혼을 저승으로 데려가는 저승차사들이 있습니다. 세 명이 한 팀을 이뤄 활동하던 그들은 죽을 사람의 이름을 세 번 불러 육신에서 영혼을 꺼낸 뒤 이후 사십구 일 동안 벌어지는 일곱 번의 재판에서 자신이 데려온 영혼을 변호해주는 변호사 역할을 했었는데요. 거짓, 나태, 불의, 배신, 폭력, 살인, 천륜 이렇게 일곱 개의 죄를 심판하는 일곱 시향의 일곱 지옥을 사십구 일 안에 모두 무죄로 통과한 영혼은 다음 생으로 환생할 수 있었고, 그렇게 천년 동안 사십구 명을 환생시킨 저승차사팀은 세 명 모두 각자가 원하는 모습으로 환생하게 된다는 설정이 영화 신과 함께의 핵심 세계관입니다. 한편 죽을 당시 의로운 일을 하다 죽은 영혼들은 특별히 귀인으로 지정돼 재판을 받을 때와 재판이 끝난 뒤 다음 지옥으로 이동할 때 각종 특혜를 받았는데요. 덕분에 대부분의 귀인들은 편하게 재판받은 뒤 빠르게 환생하였지만 죽을 당시뿐 아니라 인생 전체를 세밀하게 살피는 일곱 번의 재판 과정 중 예기치 못한 죄가 드러난 귀인은 다른 영혼들처럼 지옥 형벌을 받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영화 신과 함께 죄와 벌은 죽어서 바로 이 귀인 신분이 된 김자홍이 자신을 담당하게 된 저승 삼 차사 강림과 해원맥 그리고 이덕춘과 함께 재판을 치르는 이야기인데요. 자홍이 수월하게 자신들의 마흔여덟 번째 환생자가 되어줄 줄 알고 환호했었던 이들 삼 차사는 그러나 세 번째 지옥을 통과해 네 번째 지옥으로 향하던 중 자홍의 동생 김수홍이 갑자기 죽어 원귀가 되는 바람에 저승귀의 습격을 받게 되었고, 이후 재판에선 자홍의 폭력죄와 천륜죄가 드러나면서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게 됩니다. 그러나 이승에 내려가 맹활약한 강림 덕분에 수홍은 원귀에서 벗어날 수 있었고, 그런 수홍의 도움과 어머니의 용서로 면죄를 받은 자홍은 결국 무사히 환생하였는데요. 문제는 자홍의 재판을 끝낸 강림이 수홍도 귀인으로 변하는 걸 목격하게 되면서 그가 귀인 지정의 두 번째 조건, 즉 예상치 못한 사고로 천수를 못 누린 억울한 영혼이란 판단을 하게 되었고, 이를 근거로 수홍을 자기 팀의 마흔아홉 번째 환생자로 만들겠다는 결심을 해버렸던 것이었습니다. 영화 신과 함께 인과연은 원귀였단 이유로 재판받을 자격이 없던 수홍에게 재판받을 자격을 주는 대신 조건을 내건 염라대왕의 명에 따라 성주신이 지키고 있는 허춘삼을 저승으로 데려와야 했던 해원맥과 이덕춘의 이승 이야기와 이 재판으로 수홍의 죽음이 왜 억울했는지를 증명하여 그가 원귀로서 저지른 모든 악행을 무효화시키고 귀인인 그를 환생시키려는 강림의 저승 이야기, 그리고 한때 저승차사였던 성주신이 들려주는 이들 삼 차사의 살아생전 이야기가 서로 맞물려 전개되는데요. 일 편의 흥행 코드였던 신파 요소를 과감히 포기하였으나 일 편의 미세한 떡밥까지 완벽하게 회수한 촘촘한 스토리 전개와 일천억 예산의 헐리우드 영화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는 높은 수준의 씨지를 확인할 수 있는 영화 신과 함께 인과연은 이천십팔 년 팔월 일일에 개봉했습니다.